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10월 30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열왕기상 22장 29절로 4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합이 미가의 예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람과의 전쟁을 위해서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데 아합이 좀 찌질하고 우유부단하다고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죽는 것이 겁이 났는지 변장을 하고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총책임자 왕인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런데 놀랍지요. 아람 왕이 명령하기를 절대로 다른 사람 잡지 말고 북이스라엘 왕만 노리고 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그런 명령에도 불구하고 누가 의도하고 이스라엘 왕을 잡는 것이 아니라 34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이로 인해 아합이 결국은 죽게 됩니다.
시체를 사마리아에 가져오고 시체를 옮긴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을 때에 개들이 그 피를 핥게 되는데 선지자의 말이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다는 것은 의도하지 않고 우연히 그렇게 된 것입니다. 물론 전쟁에서 활을 쏘는데 우연히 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준하지 않고 대충 쏘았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서 복무할 때 이렇게 이등병 때 병장 고참이 그러더라고요. 너희들 전쟁 나면 사람 제대로 쏠 수 있을 것 같아? 전쟁이 사람 죽이는 일이 장난인 줄 알아? 그러더라고요. 사람을 향해 활을 쏘고 총을 쏜다는 것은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무튼 우연히 쏜 화살이 마침 그곳을 지나던 변장한 아합에게 꽂힌 것이죠. 이 하나님의 역사에는 사실 우연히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설령 사람이 우연히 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에 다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아합이 변장을 하고 꼼수를 부리려고 하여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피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것을 많이 강조하죠. 룻기 2장 3절에서 룻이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간 것입니다. 이것이 우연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리로 사실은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기서의 그 우연이라는 말은 오늘 본문의 히브리어와는 다른 단어입니다만 원래의 단어 의미에 비추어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걷는 걸음걸이가 어떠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추후에 돌아보면, 우리의 걸음걸이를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셨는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후에 블레셋 사람들의 길로 가면 가깝지만 광야의 길로 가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는 것이죠. 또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배우게 만드십니다. 룻이 우연히 이삭 주우러 나갔는데 마침 보아스가 거기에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자, 그리고 오늘 아합의 죽음을 간단히 정리하는데 39절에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의 왕궁이 상아궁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의 궁이 백향목으로 된 궁인데 그것도 좋은 것인데 상아로 궁을 만들었다는 것은 더 비싼 재료로 더 화려하게 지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건축한 성읍들이라는 말은 전쟁을 통해서 영토를 확장하고 또 좋은 도시를 건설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뭐합니까? 아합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우리의 유산은 좋은 아파트, 좋은 땅이 아닙니다. 교회도 유산은 건강한 신앙이어야지 좋은 예배당, 다음 세대를 위한 여러분 비전센터 이런 것이 아닙니다. 가정도 교회도 우리의 남은 유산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음으로 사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며칠 동안 우리가 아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합은 우유부단하면서도 악한 일을 골라하는 자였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음에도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죄의 길을 걸어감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말씀 앞에 민감하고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반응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많은 사인을 주시고 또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아합은 오늘 또 그의 욕심을 따라 변장하고 그의 술수를 썼지만 하나님의 역사 속에 아합은 죽음으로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힘으로 우리의 계획으로 하려고 할지라도 그것이 선하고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정확하고 참으로 우리의 범사와 영의 삶의 성공인 줄 알고 주의 말씀을 민감하게 깨닫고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후대들에게 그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우리 가정과 교회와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